안녕하세요, 흉아tv입니다. 10월에 디너로 다녀왔고 가성비로 유명한 송하정스시 예약을 약 6개월간 실패를 했다가 취소 자리가 있어서 바로 줍줍했습니다. 스시 먹으러 서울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는데 강동구에 위치한 상일동은 처음 방문해보는 지역입니다. 생각보다 일찍 도착해서 상일동역에서 송하정스시까지 천천히 걸어왔는데 약 15분 정도 걸립니다. 주변이 남양주처럼 아파트들이 입주하려고 준비 중인가 봅니다. 좌석마다 깔끔하게 접시, 물컵, 젓가락, 물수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외투를 걸 수 있는 점이 세심해서 좋았고 테이블은 N자로 되어 있으며 8명이 앉을 수 있습니다. 셰프님 혼자 모든 일을 다하는 1인 업장입니다. 송하정스시 런치 오마카세는 28,000원, 디너는 38,000원입니다. 주류 메뉴는 사케, 맥주, 소주가 있어요. 사케 종류는 꽤 많은 편이고 맥주는 병맥만 있습니다. 자세한 주류 메뉴는 일시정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주류는 맥주로 선택을 했어요. 저는 이네디땀은 처음 보는 맥주였고 스페인 맥주라고 합니다. 이네디땀에는 고수가 들어갔다는데 전혀 못 느꼈고 과일 맛이 나는데 특히 오렌지 향이 강했고 호가든에서 업그레이드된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시 시작하기 전에 차완무신 계란찜이 나왔습니다. 계란찜 위에는 연어알이 올라가 있고 온도감은 뜨겁기보다는 미지근함에 가까웠고 맛은 평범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땅콩 치즈 두부가 나왔습니다. 일명 모찌리 두부라고 불리는데 특이하게 땅콩이 들어갔네요. 촉감이 꾸덕하지 않고 적당하게 촉촉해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었어요. 땅콩과 와사비는 신선한 조합이었습니다. 첫 번째 츠마미로는 광어 2점을 내주셨어요. 첫 번째로는 그냥 먹어봤고 두 번째는 와사비를 올려서 먹어봤어요. 광어는 숙성이 조금 덜 된 건지 단맛보다는 활광어의 쫄깃한 맛에 가까웠습니다. 두 번째 츠마미로는 방어 2점을 내주셨어요. 10월이라 방어가 슬슬 먹을 철이긴 한데 기름짐이 조금 부족했을 시기입니다. 담백한 점은 좋았지만 지금 12월에 먹었으면 기름짐도 느낄 수 있었을 거예요. 세 번째 츠마미로는 삼치입니다. 디너가 38,000원인데 츠마미가 무려 3개나 나오네요. 삼치는 살짝 훈연한 것 같았고 구이로 먹었을 때 담백함과는 다르게 흐물흐물한 부드러운 맛이 삼치의 매력인 것 같아요.
미소시로 장국이 나왔어요. 맛은 그냥 일반적인 장국 맛이었습니다. 이제 스시가 시작되는데 첫 번째는 도미입니다. 도미 특유의 쫀득함으로 시작하는데 괜찮았네요. 샤리는 온도감이 좋았고 간이 세지 않고 단맛에 좀 더 가까웠습니다. 두 번째는 농어입니다. 농어가 단단한 식감이라 칼질을 해서 제공해 주셨는데 저는 쫄깃하기보다는 조금 질겼습니다. 세 번째는 간장에 절인 참다랑어 속살입니다. 아까미츠케 색상만 봐도 예쁜데 맛이 딱 적절했고 비리지도 않고 잘 먹었어요. 벌써 이네디땀 한 병을 다 마시고 카스를 한 병 시켰어요. 카스 시키지 말고 꼭 이네디땀을 주문하세요. 이날에 실수했는데 진짜 부드러움이 다르네요. 네 번째는 참다랑어 뱃살입니다. 방금 먹은 아까미츠케도 괜찮아서 기대감이 올라갔어요. 위에 소금이 올라갔는데 단맛이 쫙 올라오고 기름지기 때문에 입에서 역시 씹을 필요 없이 샤르륵 바로 녹습니다. 다섯 번째는 전어입니다. 10월이라 제철에 맞게 전어가 나왔습니다. 전어는 스시로는 처음 먹어보는데 살짝 향이 있어서 호불호가 있을 수 있지만 전형적인 등푸른 생선 맛이라 저는 잘 먹었습니다. 여섯 번째는 청어입니다. 셰프님이 이날 청어 괜찮다고 추천하셨어요. 청어 기름짐도 좋고 초절임도 괜찮아서 이 맛에 청어를 먹지요. 초절임은 좀 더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는 광어 지느러미인 엔가와입니다. 엔가와는 그냥 먹어도 기름진 부위인데 살짝 토치로 아부를 해주셔서 기름짐이 좀 더 업되었습니다. 맛이 없을 수가 없네요. 여덟 번째는 오징어입니다. 오징어 가격이 비쌀 텐데 오랜만에 오징어 스시를 먹어서 반가웠습니다. 오징어 쫄깃쫄깃하면서 달달한 맛이 좋았네요. 아홉 번째는 가리비 관자입니다. 호타테 언제나 먹어도 맛있는데요. 이날은 호타테 특유의 단맛보다는 살짝 비린맛이 있어서 아쉬웠습니다. 열 번째는 단새우와 우니 조합입니다. 단새우와 우니 조합은 절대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입니다. 처음에 부서질 것 같아서 수저에 올려서 먹을까 엄청 고민하다가 그냥 먹었는데 대참사가 일어났네요. 단새우는 괜찮았는데 우니는 살짝 쓴맛이 올라왔어요. 송하정스시의 시그니처인 장어솥밥이 나왔어요. 장어솥밥이 이제는 항상 제공되는 것은 아니라고 하셨는데 이날은 장어솥밥을 먹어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처음에는 저한테 간이 싱거워서 소스를 추가해서 먹으니까 맛이 너무 좋은데요. 오마카세를 먹으러 왔다가 몸보심을 하는 느낌이었어요. 저 장어솥밥 8명이 나눠서 먹었는데 솔직히 말하면 저 혼자서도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교쿠가 나왔습니다. 장어 솥밥이 너무 임팩트가 있어서 교쿠는 그냥 카스테라를 먹는 느낌이었습니다. 식사로 돈코츠 라면이 나왔어요. 이날 혼자만 아니었다면 돈코츠 라면에 소주 한 병을 먹었을 만큼 술이 땡기는 맛입니다. 돈코츠 라면 하면 보통 담백한데 추가로 해장하기에 딱 좋은 맛이었어요. 디저트로 유자 샤벳이 나왔어요. 유자 특유의 향과 상큼한 맛으로 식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나왔는데 이제 송하정스시의 총평을 해보겠습니다. 송하정스시에서 직접 식사를 해보니 왜 가성비, 갓성비로 유명한지 알 수 있었네요. 송하정스시 역시 네이버 예약이 어려운 데는 다 이유가 있었고 차라리 저처럼 셰프님의 인스타를 보고 취소 자리를 줍줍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대체로 만족스러웠는데 굳이 단점을 뽑자면 위치가 너무 멀고 예약이 힘들다인데 이 정도면 투정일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